행복주택은 직장과 주거하는 공간이 가까운 곳에 지어지는 것을 일단 기본적으로 해서 청년들이나 젊은 그 신혼부부 대학생분들께서 조금이라도 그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실 수 있는 주거 공간의 역할을 하는 그런 개념으로 도입이 됐습니다.
음, 음, 음,
현재 지금 광주 남구하고 광산구에 저희 엘에이치에서 공급을 하고 있고요. 남구 같은 경우는 광주 효천 이 지구에 행복주택 구백이 세대, 광주 진월동에 행복주택 사백육십 세대, 광산구 우산동에 예, 광주 하남 행복주택 삼백 세대, 서구는 지금 올해 유월 달에 광주 쌍촌동에 지금 이십일 호짜리 주택 공급할 예정입니다.
네, 음, 네, 네네, 네, 네네.
기본적으로 이 년 단위 계약을 하는 거고요.
네.
최대 육 년까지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음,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최대 십 년까지 가능하시고, 주거급여 수급자나 고령자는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하십니다. 구조는 화장실은 별도로 있으면서 이제 원룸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베란다 발코니가 따로 나와 있는 그런 구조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학생 같은 경우는 빌트인 가구들이 좀 들어가요.
음,
그래서 책상이나 냉장고, 기본적인 붙박이장 같은 그런 지구별로 좀 차이는 있지만 같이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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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면적은 대학생 계층 같은 경우는 십육 제곱미터, 어, 최근에는 한 이십일 제곱미터 이런 식으로 혼자 살기에 적합한 좀 소형 평형대로 해서 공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어,
대학생, 어, 청년, 그다음에 신혼부부 이렇게 크게 세 가지 계층을 대상으로 해서 공급을 합니다.
음,
대학생 같은 경우는 현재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취업 준비생, 졸업한 지 이 년 이내이신 분들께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음,
청년 같은 경우는 만 십구 세부터 만 삼십구 세에 해당하시는 분들과 그 사회초년생으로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지 오 년 이내가 되시는 분들이 대상이 되십니다. 월 평균 소득 백 퍼센트 자산, 자동차 이렇게 세 가지로 일단 보시면 되는데요.
네, 네네,
삼 인 가구 기준으로 보통 한, 어, 한 달 월 평균 소득이 오백사십만 원 정도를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대학생분들이라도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발생하신 소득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그 소득까지 거의 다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대학생은 자동차가 있으시면 안 되고요.
어, 음,
청년 같은 경우는 자동차 가액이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이렇게 해서 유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모두 세대 구성원 전체가 일단 무주택이셔야 하는데요.
음,
주민등록 등본의 기준으로 했을 때 본인이 등재되어 있는 등본상의 모든 구성원이 다 무주택이셔야 되고요.
네, 네, 아, 네,
대학생 같은 경우는 주택 여부는 상관이 없습니다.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어, 마찬가지로 소득은 아까 말씀드린 오백, 월 오백사십만 원 수준의 어, 소득 수준하고, 자산 같은 경우에 자동차 아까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자산가액 기준 한 이억 예, 유지를 해주시면은 예, 가능하겠습니다.
음, 음, 네,
예, 모집 절차는 모집 공고를 내고요. 한 열흘가량이나 보름 정도 기간을 둔 다음에 예, 신청을 받고, 그 이후에 이제 온라인으로 하신 분들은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어, 서류 제출하실 분들을 발표를 합니다.
음, 음,
서류를 제출하신 분들을 기준으로 해당 그 입주 자격이라든가 이런 점들을 저희가 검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최종 당첨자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신청 자체를 예, 저희가 공고를 단지 기준으로 단지별로 냅니다. 해당 단지에 관심을 갖고 계시다가 내가 관심 있는 단지에 공고가 났다 그러면 거기 내용을 확인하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아,
모집 시기는 어, 해당 단지별로 다 상이하기 때문에 연간 계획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신규로 공급하는 단지들이 지금 계획이 올해 뭐 유월 달에 광주 쌍촌지구 공급을 한, 하고 있고요.
음,
십이월 달에 광주 도산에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이제 행복주택은 이렇게 두 가지가 광주에 올해 예정이 돼 있어요.
어,
본인이 관심이 있는 단지가 있다고 하시면은 LH에서 운영하는 마이홈 센터가 있습니다. 일육공공 천사 번으로 연락하셔가지고 알림 서비스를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음,
그러면 그 해당 단지 공고가 날 때 저희가 문자 서비스로 어떤 단지에 공고가 났습니다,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음,
임대료는 청년계층 임대료가 보증금 천육백구십구만 원에 월임대료 팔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조정 가능한가요?
어, 네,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환보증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네.
보증금을 천삼백만 원까지 줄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보증금이 한 삼백구십구만 원 정도 되고요. 월 임대료는 한 십이만 원 정도.
이제는 사만 원 늘어나지만 보증금 부담이 확 주네요.
네. 네, 백만 원에 오천 원 단위로 해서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아, 아,
경쟁률 같은 경우는 청년층 같은 경우가 한 삼십삼 대 일 정도 됐었어요. 뭐 대학생은 한 팔 대 일 이 정도, 예, 이 정도였습니다.
음, 오,
신혼부부는 거의 해당 공급 호수 그 수준에서 신청이 이루어지는 편이었고요. 우선 공급 같은 경우가 있어요.
음,
일단은 순위를 기준으로 해서 순위별로 따지고요.
네. 음,
순위가 같다고 했을 때는 다음에 배점, 다음에 이제 추첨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음, 음,
동배점에서는 추첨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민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를 배점 항목들이 상당히 세분화되어 있어요. 행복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세분화되어 있지는 않고 동일 배점 내에서는 뭐 추첨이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신규로 공급하는 주택들은 저희가 입주일 기준으로 한 일 년 전에 보통 그 모집 공고를 합니다.
음, 음,
공고 나고 나서 당첨자 발표되고도 어, 입주까지 어, 꽤 긴 시간 좀 기다리셔야 되는 경우도 있으세요.
음,
그 기간 동안 이렇게 기다리셨다가 해당 단지가 이제 준공이 되고 입주를 하시, 기간이 됐을 때 입주를 하시는 방, 경우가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이미 이제 입주가 완료가 된 단지들이 있습니다. 그런 단지에 대해서 예비 입주자로 저희가 모집을 할 경우에는 공간만 있다고 하면은 바로 입주하실 수가 있죠.
음, 음, 음,
이렇게 많이 기다리지는 않으실 거예요. 한 육 개월 이상 아니면 바로, 이게 저도 그러니까 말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별로 특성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본인 예비자라고 하시면은 예비자 순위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음, 네. 음, 네.
전입신고는 꼭 하셔야 본인의 이제 임대 보증금에 대한 보전이 되기 때문에 전입신고를 하시고 확정일자까지 받아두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안 됩니다. 임대주택이라고 하는 것이 국가나 이제 그 기금, 도시주택 도시기금에서 지원을 해서 건축이 되는 거고, 신청하신 분을 대상으로 해서 지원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외 분들이 거기서 아예 거주를 하신다고 하면은 그게 이제 공급 취지와는 좀 다르게 돼버리기 때문에 같이 거주하시는 거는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아, 네.
이 년 단위로 계약 갱신을 하기 때문에 갱신할 때마다 자격을 확인을 합니다.
네. 네네네. 어, 음, <clears throat> 음, 네.
다시. 그래서 그때 부적격인 그런 내용들이 나오실 경우에는 이제 퇴거를 하셔야 되는 거죠. 행복주택 같은 경우는 일단 가입만 하시면은 예, 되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청약통장에 있어서 그렇게 많이 그 걱정은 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 부분을 이제 가장 많이 오, 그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LH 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청약통장이 그 사용을 하신다고 해서 그 효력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네.
저희는 그 납입 횟수만을 이제 확인하는 차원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설사 LH 임대주택이 당첨이 되셨다고 해도 그 청약저축은 유효하기 때문에 다른 일반 민간 아파트에 청약하실 때 사용하셔도 됩니다.
음, 아, 아, 네.
저희 LH에서 그 운영하는 지금 청약 사이트가 있습니다.
음,
LH 청약센터라고 이제 검색창에 검색해 보시면 나오는데요. 해당 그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임대주택 분양 정보 쪽을 확인하시면 전국의 LH에서 운영하는 아파트에 대한 모집 공고가 다 확인이 되십니다.
음, <clears throat> 음, 음,
그러니까 그쪽에서 해당 지역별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마이홈센터 마이홈 포털이라는 온라인 사이트가 있습니다.
음, 네.
마이홈 포털 통해서도 유사한 내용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